정기국회 관련입니다. 이천십사 년 정기국회가 내일로 마감이 됩니다. 이번 정기국회는 십이 년 만에 여야 합의로 헌법에 명시된 예산안 법정 처리 시한을 지켰다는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매우 의미 있는 성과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국회가 할 일을 다한 것은 아닙니다. 정기국회 끝까지 경제 활성화와 민생 법안의 처리에 주력을 해야 합니다. 국회는 입법기관으로서 국가와 국민에게 꼭 필요한 법안을 처리하는 것이 본연의 임무입니다. 특히 지금과 같이 대내외적으로 경제 상황이 불안한 상황에서는 발빠른 대처가 필수적입니다. 국가와 기업이 내수 경제를 살리고 국제 경제의 변화에 적절히 대응하기 위해 시장 상황을 조절하고 전략을 세우는 일이라면 국회가 해야 할 일은 이를 입법으로 뒷받침하는 것입니다. 특히 부동산 삼 법, 서비스산업발전기본법 등은 우리 경제를 살리는 데 시급하고 중요한 법안들입니다. 이제 이틀입니다. 산적한 경제 활성화와 민생 법안들을 통과시키기에는 짧은 시간입니다. 결코 이 시간들을 그냥 낭비할 수 없습니다. 오늘 법사위를 가동하고 각 상임위에서 넘어온 법안에 대한 체계, 자구를 심사할 예정입니다. 법사위에서 되도록 많은 민생 법안들이 처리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새누리당은 국회가 경제 활성화와 민생 안정의 입법으로 뒤, 다시 하겠습니다. 새누리당은 국회가 경제 활성화와 민생 안정에 입법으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야당도 대승적으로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야당이 검찰 고소 관련입니다. 고발 관련입니다. 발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는 옛말이 그러지 않았습니다.
최근 청와대 문서 유출과 관련된 근거 없는 의혹들이 정국을 혼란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새정치민주연합은 지난 칠 일 비선 실세의 국정개혁 의혹과 관련되었다고 주장하는 관계자 열두 명을 무더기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최근 검찰이 청와대 내부 문건 유출 사건의 진상규명을 위해 수사에 착수한 상황에서 야당의 이러한 행태는 소모적인 논란을 더욱 키우려는 의도에 불과합니다. 시끄러운 정국을 수습하기는커녕 의혹의 불씨를 키워 국정 흔들기를 시도하려는 전략적인 공세가 과연 책임있는 제일 야당이 지금 몰두해야 할 일인지 의심스럽습니다. 연일 비선 실세가 국정을 농단했다는 파상 공세를 퍼붓지 않아도 진실은 검찰 수사를 통해 드러날 것입니다. 야당은 고소고발 정치를 중단하고 국회의 본연의 임무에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검찰은 단 한 점의 사소한 의혹도 남기지 않고 철저하게 수사를 진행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조속히 진상규명을 위해 진실이 무엇인가를 명명하게, 여기는 다시 하겠습니다. 조속히 진상을 규명해 진실이 무엇인가를 명명백백히 밝히고 국민 여러분들의 오해를 풀어드려야 합니다. 지금 국회에는 여야가 힘을 합쳐 해결해야 할 시급한 민생 현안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야당이 전력을 쏟을 곳은 통솔이 아니라 국회 본연의 임무입니다. 이제 그만 밖이 아니라 안에 집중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